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유행했던 건데, 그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쭉 폈다가 이렇게 한번 탁 하면 이렇게 샥 감기는 시계가 한창 유행했을 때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갖고 싶다고 막 엄마 쪼르고 막 어, 아빠한테 울고 불고 해가지고. 대학생 크리에이터 로로바이러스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시계 리뷰를 준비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뭔가 단정해 보이려고 이런 복장을 입었는데 살짝 젊어진 것 같고 기분이 좋네요. 이런 식으로 저는 시계를 collecting을 하는데 지금까지 총 여섯 가지 시계를 돌려차고 있어요. 이쁘죠? 첫 번째로 리뷰할 시계는 카시땡에서 만든 시계입니다. 이 카시땡 브랜드들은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해요. 저렴하면서 접근이 용이하면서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정말 좋은 시계라고 생각해요. 가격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있고 누구나 쉽게 접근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어떨 때 많이 차냐면 정장 같은 거 입을 때나 아니면 좀 정갈하게 입었을 때 이런 시계를 차면은 더 시계의 핏이 더 잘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받더라고요. 제가 또 그것도 있어요. 왠지 시계를 이게 사고 난 이후에부터는 좀 뭔가 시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계를 좋아하면서 아 이게 시간이란 개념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가치를 조금 더 느낀 것 같아가지고 뭐 좀 어거진 것 같긴 한데 실제로 제가 바뀌었어요. 원래 저는 패션 브랜드에서 만든 시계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기의 브랜드 명에다가 이제 가, 값어치 싼 시계를 이렇게 얹어가지고 비싼 값에 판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 브랜드의 시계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왜냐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계 그룹인 스와땡 그룹에 속해 있는 브랜드거든요. 그래서 그냥 다른 여타 패션 브랜드보다 조금 더 깊고 철, 깊고 그 다음에 더 진지하게 만드는 브랜드여서 이걸 선택을 했고요. 가격대도 상당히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예요. 한 팔, 구만 원대에 산 것 같아요. 저희 같은 대학생들이 한 번쯤은 질러볼 만하다라는 느낌의 가진 시계예요. 시티땡이라는 브랜드의 시계입니다. 이게 첫 시계다 보니까 기스도 많고 그리고 상당히 애착도 많이 가는 시계예요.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상당히 재미있는 기술이 하나가 있어요. 바로 특별한 기능이 있기 때문인데요. 그 기능이 뭐냐면 에코드라이브라는 기능이에요. 한마디로 태양광이에요. 그러니까 이 시계 자체에 태양광 기능이 있어가지고 빛을 계속 쏴주면, 근데 꼭 굳이 태양광이 아니어도 돼요. 그냥 막 이런 손전등도 괜찮고 그냥 하늘에 달린 조명도 괜찮고 그냥 아무 빛이나 쏴주면은 여기서 이제 자동으로 그 빛을 전기에너지로 치환을 해서 빛만 준다면은 무제한으로 계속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저의 시계 생활을 시작하게 해준 첫 번째 시계죠. 그래서 상당히 애착이 가요.
저 브랜드를 세계 오 대 브랜드로까지 끌어올리게 한 모델이에요. 시계 디자이너의 거장 제랄드 젠타라는 분께서 디자인하신 모델인데 돈이 있다고 돈 주고 살 수 있는 모델도 아니고 구하기도 엄청 힘들고 국내에 일 년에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만 들어오는, 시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진짜 꿈의 시계인, 그 가격도 몇 천만 원 해요. 갑자기 이걸 왜 보여주냐? 이게 별명이 지하로크라고 했죠. 보시면은 살짝 디자인이 상당히 닮았어요. 서민들을 위한 로얄오크, 서민오크라고도 불리거든요. 약 일 년 전쯤 나왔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왔다 하면은 진짜 한 시간 두 시간도 안 돼가지고 바로 품절. 아, 취업을 혹시 시계 판매 쪽으로 생각하시나요? 아, 그건 아니에요. 그냥 순전히 취미로 모으고 있어요. 가끔씩 좀 일하다 지칠 때 로로야 수고했다 하면서 이렇게 한두 개씩 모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 아, 시계, 오, 저 이거 리뷰해도 되는 거예요? <laughs> 잠깐만, 저 손, 손 떨리거든요 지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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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, 너, 너 저리 가. 와, 이거 보이시나요? 영롱한 거? 아, 롤, 롤렉땡 오이스터 퍼펙추어 몇 밀리지? 삼십육 밀리미터? 데이저스트 삼십육 밀리미터일 거예요. 콤보? 와, 이게 제가 알기로는 천만 원대 중반에서 이제 근데 또 구하기가 힘들어요, 심지어. 그래서 resell가가 붙으면서 이천만 원, 삼천만 원까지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, 이거 제가 차봐도 되는 거 맞죠? 손 떨리는 거 보이세요? 저한테 딱 맞네요. 이건 제가 잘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농담이고, 아, 아쉽지만 이제 클로징을 할 시간이 왔네요. 그럼 다음번에도 만나요. 안녕. 안녕. 기스낸 거 아니겠지?